오. 일류샤의 침대 곁에서. 퇴역 대위 스네기료프의 가족이 살고 있는 그 방은 독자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있을 것이다. 꼭 닫혀진 방 안은 이때 문병을 온 손님들로 꽉 차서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 몇몇 소년들이 일류샤 곁에 앉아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알료샤에게 끌려와서 일류샤와 화해를 했던 것이지만 그들 역시 스무로프와 마찬가지로 그것을 부인하려 들 것이다. 여기서 알료샤는 능란한 솜씨를 발휘했는데 그것은 양과 같은 애정을 표시함이 없이 일부러 꾸민 것이 아니라 우연히 그렇게 된 것처럼 보이면서 그들 하나하나를 데리고 와서 일류샤와 화해를 시켰다는 점이다. 전에는 자기의 적이었던 아이들이 모두들 깊은 우정과 동정을 표시하자 앓고 있던 일류샤는 크게 감동하였다. 단지 끄라쇼트킨만이 빠진 것이 그의 마음에는 무거운 짐이었다. 만약 일류샤의 쓰라린 추억 중에서도 가장 쓰라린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자기의 유일한 친구였을 뿐만 아니라 보호자였던 끄라쇼트킨에게 칼을 들고 덤벼들었던 그 일이었다. 머리가 영리한 스무로프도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그는 제일 먼저 일류샤와 화해한 소년이었다. 그러나 끄라쇼트킨은 스무로프를 통해 알료샤가 어떤 용건으로 그를 찾아오고 싶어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당장에 딱 잘라 거절했다. 그는 자기가 취해야 할 행동은 자기가 잘 알고 있으니만큼 누구의 충고도 받고 싶지 않으며 만약 일류샤한테 갈 필요가 있다면 자기는 자기대로의 생각에 의하여 언제 문병을 갈 것인지를 결정하겠노라고 말하면서 스무로프를 시켜 즉시 까라마조프에게 그렇게 전하도록 일렀던 것이다. 그것은 바로 두 주일 전의 일이었다. 그래서 알료샤는 끄라쇼트킨을 찾아갈 계획을 단념하고 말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스무로프를 끄라쇼트킨에게로 보냈었다.
이번에도 끄라쇼트킨은 퉁명스럽고도 격한 말투로 그 요구를 거절하면서 만일 알료샤가 자기를 찾아온다면 일류샤한테는 절대로 가지 않을 테니 더 이상 귀찮게 굴지 말아 달라고 대답했다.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스무로프는 꼴랴가 이날 아침 일류샤를 방문할 예정이라는 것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그런데 바로 어저녁에야 스무로프와 헤어지면서 꼴랴는 느닷없이 내일 함께 스네기료프네 집에 갈 테니 집에서 기다려 달라고 말했다. 그리고 자기는 예고 없이 찾아가고 싶으니 아무에게도 알리면 안 된다고 해서 스무로프는 시키는 대로 했다. 스무로프는 언젠가 끄라쇼트킨이 만약 주치가가 살아있는데도 그 개를 찾아내지 못한다면 놈들은 모두 바보야 하고 무심코 낯가린 말에 근거를 두고 끄라쇼트킨이 반드시 행방불명된 주치가를 데리고 올 것이라 상상하고 있었다. 그러나 슈무로프가 기회를 엿보아 그 개에 관한 자기의 추측을 넌지시 비쳤을 때 끄라쇼트킨은 펄쩍 뛰며 화를 내었다. 내겐 페레즈본이란 개가 있어. 그런데도 내가 남의 개를 찾아 거리를 헤맬 그런 바보인 줄 알았니? 그리고 도대체 넌 바늘을 삼킨 개가 어떻게 살아있으리라고 상상하느냐 말이야. 그게 바로 양 같은 애정이라는 거야. 한편 일류샤는 벌써 두 주일 동안이나 방 한 구석 성상 옆에 있는 작은 침대에 쭉 누워 있어야만 했다. 알료샤를 만나서 손가락을 깨문 후로는 학교에도 가지 않고 있었다. 그는 바로 그날부터 앓기 시작한 것이다. 하긴 처음 한 달가량은 침대에서 일어나 방 안이나 현관을 거닐 수도 있었으나 지금은 아주 쇠약해져서 아버지의 부축을 받지 않고서는 몸을 움직거리지도 못했다. 그의 아버지는 아들을 몹시 걱정했다. 이제는 술도 아주 끊어버렸고 아들이 죽지나 않을까 걱정이 되어 거의 미칠 지경이었다.
특히 아들의 팔을 부축하여 방안을 조금 거닐게 하고 나서 침대에 눕히고 난 다음 같은 때는 현관의 컴컴한 구석으로 달려가 이마를 벽에 맞대고 일류샤에게 들리지 않도록 소리를 죽여가며 온몸을 떨면서 흐느껴 우는 일이 많았다. 방에 돌아오면 귀중한 아들을 즐겁게 해주고 위로해주기 위해서 옛날 얘기라든가 우스운 얘기를 들려주기도 하고 혹은 자기가 본 우스꽝스러운 사람들의 흉내를 내기도 하고 심지어는 동물의 울음소리를 우습게 흉내내기도 했다. 그러나 일류샤는 아버지가 그런 우스꽝스러운 어릿광대 짓을 하는 걸 몹시 싫어했다. 소년은 불쾌한 기색을 나타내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었으나 자기 아버지가 세상 사람한테 놀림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가슴이 아플 정도로 의식했다. 또한 파뿌리나 무서운 그날의 기억이 자꾸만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었다. 일류샤의 얌전한 절름발이 누나 니노치카도 역시 아버지의 어릿광대짓을 좋아하지 않았다. 바르바라 니콜라예브나는 이미 오래전에 페테르부르크에 있는 대학으로 공부를 하러 떠나고 없었다. 그러나 반미치광이나 다름없는 어머니는 그의 어릿광대짓을 몹시 좋아하여 남편이 어떤 흉내를 내거나 어떤 우스꽝스러운 몸짓을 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재미나서 손뼉을 쳐가며 웃곤 했다. 그녀에게 위안을 줄 수 있는 것이라곤 오직 그것뿐이었던 것이다. 다른 때에는 이제 모두가 자기를 잊어버리고 말았다느니, 아무도 자기를 존경해주지 않는다느니, 모두가 자기를 멸시한다느니 하고 중얼거리며 늘 눈물을 짜고 있었다. 그러나 요즘은 그녀도 변해버린 것 같았다. 방 한쪽 구석에 있는 일류샤의 침대를 바라보며 이따금 깊은 생각에 잠기곤 했다. 그녀는 점점 말수가 적어지고 조용해졌다. 그리고 울 때에도 거의 남에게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히 울었다.
퇴역 대위는 자기 아내의 이런 변화를 눈치채고 괴로운 의혹을 느꼈다. 그녀는 아이들이 찾아오는 것을 처음에는 못마땅하게 여겨서 화를 내기도 했으나 나중에 가서는 그들의 쾌활한 고함 소리와 이야기 소리에 위안 같은 것을 느끼게 되었고 이윽고는 그들을 아주 좋아하게 되었다. 만약 아이들이 갑자기 찾아오지 않게 된다면 필시 그녀는 몹시 쓸쓸해할 것이다. 아이들이 무슨 얘기를 하거나 놀이를 시작하면 그녀는 키득키득 웃어대면서 손뼉을 치고 좋아했으며 때로는 자기 곁으로 가까이 불러다 놓고 그들에게 키스를 하기까지 했다. 그녀는 특히 스무로프를 귀여워했다. 퇴역 대위로 말하자면 일류샤를 위로하러 오는 아이들의 방문을 처음부터 열광적인 기쁨으로 환영했다. 그러므로 해서 일류샤가 마음의 상처를 잊고 병이 빨리 회복되리라는 희망조차 그는 품었던 것이다. 그는 일류샤의 병세에 불안을 느끼고는 있었지만 최후의 순간까지도 아들의 병이 갑자기 회복되리라는 것을 조금도 의심치 않았다. 그래서 그는 어린 손님들을 공손히 맞아들여 그들 곁을 왔다 갔다 하며 정성껏 시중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기꺼이 아이들의 말이 되어 언제라도 잔등에 태워주려고까지 생각한 정도였다. 그러나 일류샤가 싫어했기 때문에 그런 일은 곧 그만두고 말았다. 그는 아이들을 위해 생강과자며 호도를 사오기도 했고 차를 끓이는가 하면 샌드위치를 만들기도 했다. 여기서 말해두는 바이지만 그는 그때 돈이 많이 있었다. 알료샤의 예언대로 그는 까체리나 이바노브나가 주는 이백 루블리를 결국 받아들였던 것이다. 얼마 후에 까체리나는 그의 집안 형편과 일류샤의 병에 관해 자세히 알게 되자 그녀 자신이 그의 집을 찾아가 온 집안 가족과 사귀고 심지어는 반미치광이인 대위의 부인까지 매혹시키는 데 완전히 성공했다. 그 후부터 까체리나는 그들을 돕는 데 돈을 아끼지 않았다. 아들이 죽지나 않을까 하는 무서운 생각에 압도된 퇴역 대위는 이전의 자존심을 잊고 순순히 그녀의 도움을 받아들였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